오늘은 실제 원가 계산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사장님들께서 굉장히 궁금해 하시죠? 실제 원가 계산이 어떻게 이루어질까? 사실 원가 계산은 정확한 룰은 없어요. 정확한 법칙이 있는 건 아니에요. 동일한 제품을 생산하더라도 지역이나 규모나 임차료 등등 기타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거지 딱 정해진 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누가 더 정확하게 계산하는지가 중요한 거지 딱 정해진 규칙은 없어요. 첫 번째, 대부분의 사장님들께서 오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재료 배합 비율을 원가로 착각한다라는 거예요. 실제 원가는 재료뿐만 아니고요. 인건비, 설비, 임차료, 기타 부대 비용들도 있어요. 실제 전체 원가 중에 재료 배합 비율을 차지하는 비중은 크지 않습니다. 많아야 삼, 사십 퍼센트 정도? 결국에는 재료비가 문제가 아니고요. 그 이외에 발생하는 원가를 얼마나 더 잘 집계하고 계산하느냐가 원가 계산의 문제예요. 또 하나는 원가 계산의 출발은 사실 예상 판매량이에요. 판매량 예측이 정확하지 않으면 원가는 다 틀어지는 겁니다. 또 여러 품목을 생산할 때는 투입되는 시간이나 난이도가 품목별로 달라집니다. 그 달라지는 내용을 정확하게 원가에 반영시켜 주지 않으면 오히려 판매할 때마다 역마진 볼 수도 있어요. 지금 자료는 닭갈비집을 창업하시는 사장님께서 저희 사무실에 방문해서 주신 자료예요. 그래서 뭐 사업 타당성이라든지 세금 관련 문제를 상담하는 과정에서 원가 얘기가 나와서 말씀드렸던 내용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닭갈비에 대한 식자재 원가 자료예요. 이천삼백육십오 원이에요. 이천삼백육십오 원만이 원가가 아니고요. 기타 원가도 반영을 해야 닭갈비의 총원가를 계산할 수 있어요. 원가는 원자재, 그리고 인건비, 임차료, 기타 경비로 이루어져 있어요. 비율을 보면 일반적으로 원자재가 총 원가의 삼, 사십 퍼센트, 인건비도 삼, 사십 퍼센트, 임차료도 일, 이십 퍼센트, 기타 경비도 이, 삼십 퍼센트. 물론 이 비율은 사업 구조에 따라 충분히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특히 인건비 같은 경우에는 사장이 직접 운영하게 되면 인건비 비중은 줄어들고, 그리고 오토로 운영하게 된다면 인건비 비중이 더 커질 수도 있겠죠. 즉, 총 원가 중에 원자재를 제외한 나머지 비중이 거의 칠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결국에 어떤 제품의 원가를 계산할 때 원자재비만 가지고 계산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나머지 칠십 퍼센트 원가 계산이 잘못된다면 사실 역마진 볼 수도 있고 되게 박한 마진 가지고 운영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원가 계산의 출발은 바로 예상 판매량이에요. 즉 재료비 이외의 경비를 집계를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인원은 두 명을 채용할 거고 평수는 열다섯 평, 설비 및 기타 원가 계산해 보니까 인건비는 두 명에 월 오백만 원, 임차료는 열다섯 평에 이백만 원 정도, 기타 설비 원가 다 포함해서 삼백만 원이 지출된다고 보면, 특히 기타 설비 원가는 조심하셔야 돼요. 기타 설비 원가의 의미는 창업할 때 비품 기계장치 구입하죠. 일정 금액 투자가 됩니다. 그 투자 금액은 일정 기간 동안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총 투자 금액을 일정 기간 동안 안분해서 비용으로 반영해야 돼요. 만약 이걸 반영하지 않으면 왠지 원가는 낮게 책정이 돼서 마진이 높은 걸로 착각을 하게 됩니다. 현재 이 업장은 월 비용이, 즉 설비 원가까지 포함한 월 비용이 천만 원 정도 발생할 것으로 보고 있어요. 원가는 재료비 이외의 나머지 원가들도 많이 발생이 되고요. 이 나머지 원가는 월 고정비 형식으로 지출되기 때문에 판매량에 따라서 원가는 달라지게 됩니다. 만약 일 판매량이 백 개일 때, 일 판매량이 팔십 개일 때라고 하면 백 개이든 팔십 개이든 들어가는 재료비는 동일하겠죠. 하지만 나머지 원가는 판매량에 따라 달라지게 돼요. 일 판매량이 백 개일 때 총원가는 오천육백구십삼, 칠십일 퍼센트가 원가율이고요. 일 판매량 팔십 개일 때는 총원가는 육천오백삼십이, 원가율은 팔십일 퍼센트예요. 즉 판매량이 작으니까 원가율은 높아지게 되죠. 결국 뭐예요? 원가 계산할 때 식자재 비율이 중요한 게 아니고 나머지 고정적으로 발생하는 비용들이 있기 때문에 실제 몇 개를 생산하느냐에 따라서 원가는 많이 달라지게 됩니다. 물론 많이 생산할수록 원가는 줄어들게 되겠죠. 또한 여러 품목을 생산한다고 하면 투입되는 시간과 난이도가 다르기 때문에 시간 난이도에 따라 원가 차이도 충분히 반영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품목이 여러 개인 경우에는 어떻게 원가 계산을 할까?
총 원가 구조를 보면 원자재, 인건비, 임차료, 기타 경비가 있는데 원자재 같은 경우에는 품목이 다르면 각 품목별 개당 원가는 동일할 거예요. 하지만 나머지 원가는 어때요? 제조시간, 난이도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당연히 투입되는 시간이나 난이도가 높은 경우에는 원가를 높게 책정해 줘야 됩니다. 즉 원재료 배합 비율만 가지고 계산한 건 아니고요. 기본적으로 수요 예측, 예상 판매량에 따라서 나머지 원가를 어떻게 나눠줄 건지, 또 품목이 여러 개라고 하면 품목별로 투입되는 제조 시간과 난이도를 어떻게 반영할 건지가 굉장히 중요하죠. 또 하나, 내가 만약에 예상 판매량을 백 개로 예측을 해서 원가를 계산했는데 만약 실제 판매량이 백 개가 안 된다고 하면 실제 원가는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높아질 거예요. 그러면 역마진 볼 가능성이 크죠.